안녕하세요. 낚시하러 왔습니다. 어, 출장을 왔습니다. 그 울산으로 출장을 왔다가 서울 올라가는 길에 잠깐 경주 쪽 형산강으로 낚시하러 왔습니다. 뭐 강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뭐 천 같은데 어, 처음 와보는 곳이에요. 여기서 낚시를 한번 해볼 텐데 <laughs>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여행길에 함께 해주는 텔레로드 텔레로드 들고 낚시하러 왔습니다. 하나는 스피닝, 하나는 베이트. 어우, 스피닝 막 풀렸다. 관리를 너무 못 해줘가지고 낚싯대가 릴이랑 장난이 아닙니다. 아이고, 웜 찢어졌네. 네, 그러면 준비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바짝 붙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프리 리그. 풀에 걸렸나봐요. 너무 붙인 것 같아. 항상 이제 처음 오는 곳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입질조차 없습니다. 이 제방은 좀 애매한 것 같고 물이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바닥에 청태가 너무 많이 보입니다. 제방 쪽에서 했는데 입질도 없고 그래가지고 포인트를 근처로 옮겼습니다. 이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수심이 너무 낮아가지고 낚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한번 해봐야죠. 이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너편에서 루어를 하시네요. 잘못 온 건가? 이쪽보다 저쪽 건너편이 더 좋을 것 같은데 갈 수가 없습니다. 시간도 없고. 여기는 축사 옆이라서 똥냄새가 죽음이네요. 오, 여기 좋아 보이네요. 여기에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 수초에 바짝 붙여가지고 조그만 물고기도 많고 배스가 딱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제 생각입니다. 하, 늘 새로운 곳에서 낚시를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어, 왔는데 하, 희망이 보입니다. 그래도 똥냄새 죽이네. 아, 입질이 있어요. 입질이 있는데 조그만해서 그런가 제대로 못 물어주네. 역시 있었습니다. 정말 조그만 녀석. 아, 있긴 있습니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조그만 놈 힘이 좋아. 조그만 녀석. 배스가 있는 것을 확인했으니까 더 해보겠습니다. 근데 진짜 하, 조그만, 너무 조그만 녀석입니다. 한 마리도 못 잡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laughs> 작은 거라도 잡아서 다행이긴 한데 아쉽습니다. 다시 잡아야죠. 아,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잡았다. 계속 물더니. 야, 너무 기다렸다. 너무 기다렸더니 너무 많이 먹었어. 야, 갈 때쯤 재미있네. 아, 이건 수술이 필요하겠는데? 야, 제가 너무 빨리 챔질을 한 건가, 툭 하고 약간의 시간을 줬는데 시간을 더 주니까 먹긴 먹는데 깊숙이 먹었습니다. 야, 나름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배스입니다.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알았어. 한 십 분? 아, 새로운 장소에 오면은 배스가 어디 있는지 찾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못 잡고 가는 경우도 있고. 근데 다행히 오늘은 포인트를 정확히 잡았습니다. 좀 방황은 했지만 위치를 어느 정도 알았으니까 막 지금 물고기 뛰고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제대로 붙였습니다. 제발 한 마리만 더.
오케이. 오케이. 와, 충분히 기다리니까 제대로 걸렸습니다. 우와. 우와. 힘이 좋아요. 힘이 좋아. 으치. 형산강 마지막 배스. 크진 않습니다. 입에 살짝 걸렸네요. 어, 웜은 날라갔고. 와, 가만히 있어. 어허, 이놈. 어우, 이게 강에 사는 배스라 그런지 힘이 엄청 좋아요. 아, 잡았습니다. 포인트 찾다가 진짜 이제 한 시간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세 마리 잡았는데 늘 아쉽습니다. 이렇게 해가 지니까 또 가야 되고 서울 올라가야 되니까. 아, 즐겁게 낚시하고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Clap your hands. One, two, three, four. Clap your hands.